한방조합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안양정관장 대 울산모비스 시작하겠습니다. 정관장은 스펠맨이 복귀전을 치른 화요일 소노 원정에서 석패했다. 정효근과 멀로 등이 골밑에서 치열하게 버텨주며 제공권 경합에서 밀리지 않았고 최성원과 박지훈의 외곽포가 터졌지만 아반도와 스펠맨 등이 부진했다. 그래도 스펠맨이 두통에서 돌아와 복귀전을 가졌기에 이번 홈경기부터는 출전 시간을 늘려갈 수 있다. 모비스는 월요일 원정 경기에서 KCC에 패했다. 최진수와 알루마, 장재석 등이 적극적으로 리바운드에 가담하며 제공권에서 밀리지 않았는데 3점슛 성공률 부진이 발목을 잡았다. 또 경기 내내 트랜지션에 나선 상대 포워드진을 제어하지 못한 점도 있었다. 그래도 서명진 이탈 이후 부진하던 백코트에서 김지완이 활약하기 시작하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다. 정관장의 승리를 본다. 모비스는 99주로 불리우는 주축 선수 중 이우성만이 액티브 로스터에 남아있는 상태다. 장재석과 최진수, 함지훈 등 베테랑들이 힘을 내고 있긴 하지만 스윙맨진의 득점이 나오지 않고 프림이 멘탈 이슈로 흔들리고 있다. 스펠맨이 박지훈을 도와 득점에 나설 것이고 높이에서 밀리지 않을 정관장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서울삼성 대 고양소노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은 지난 주말 KT 원정에서 전반을 압도하며 대어를 낚는 듯 했다. 이정현이 3점슛 3개 포함 19점을 몰아치며 코번의 부담을 덜어줬고 나바와 레인 등의 득점도 있었다. 그러나 허운 마크에 실패하며 승리를 따내진 못했다. 가스공사와 더불어 최하위권에 처져 있기에 이번 홈경기에는 승리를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 소노는 화요일 경기에서 정관장을 잡았다. 전성현이 허리 부상으로 빠진 이후 이정현의 부담이 커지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었는데 연승에 성공했다. 이번 시즌 최고의 선수인 이정현은 다시 한번 10개의 어시스트와 함께 20득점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오누아쿠의 코트 지배력도 대단했다. 소노의 승리를 본다. 코번은 이번 시즌 분명 리그 최고의 빅 맨 자원이다. 그러나 그 못지않은 사이즈로 골밑 수비에 나설 오누아쿠를 압도할 수는 없다. 이정현의 안정적인 리딩 속에 전성현과 한호 등이 외곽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소노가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